자, 대분수가 있을 때는 나누기에서, 곱하기 나누기에서는 무조건 대분수가 있으면 가분수로 고쳐야 돼. 알았죠? 곱하기 나누기에서, 응? 대분수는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해야 된다 이거지. 알겠죠? 그래서 8분의 4, 8에 32에다가 35 나누기 4분의 3, 4, 12에다가 15. 그래서 이제 나누기니까, 분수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친다고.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지, 이렇게. 응? 뒤집어야죠. 이거 안 뒤집어서 자꾸 틀려. 4로 나눌까, 이거? 여기는 분자고 이건 분모잖아. 아래 동네와 위에 동네가, 윗동네만 서로 위아래로 하든 옆으로 하든 이렇게 약분하는 거야. 4로 나누면 한 번, 두 번. 여기는 5로 나눌게. 세 번 들어가고 일곱 번 들어가죠. 그리고 남은 것만 써. 2, 3은 6분의 7, 1은 7, 1은 7. 그래서 1과 6분의 1 이렇게 써야지.